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 TOP 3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눈 건강을 위한 영양제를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뉴트리원 루테인 지아잔틴 164, 50정 3개 상품이에요. 이 제품은 황반변성 예방을 위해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함유되어 있어요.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이 두 성분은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서 보충이 필요하답니다. 루테인은 눈 망막의 중심 시력을 담당하고 지아잔틴은 황반 중심부에 집중되어 노화로부터 눈 건강을 지켜줘요. 이 제품은 하루에 한 알씩 섭취하면 되어 편리하고 알갱이 크기도 작아 삼킴이 편리해요. 눈 건강을 위해 꾸준히 복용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. 요즘 눈 건강을 위한 영양제가 필수라는데 그 중에서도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뉴트리디데이 프리미엄 루테인 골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루테인과 함께 비타민 A, 아연, 비타민 E 등이 함유되어 있어요. 루테인은 황반색소 증가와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눈의 기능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준답니다. 이 제품은 3달분의 대용량으로 제공되어 가성비가 뛰어나며 식물성 캡슐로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. 눈 건강을 위해 꾸준히 챙겨 먹고 싶다면 뉴트리디데이 프리미엄 루테인 골드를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일양약품 눈건강 루테인 골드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. 이 제품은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로 눈이 피로하거나 희미해지는 분들에게 추천해요. 각 캡슐에는 식약처 고시 기준 루테인 1일 최대 함량이 들어있어요. 또한 알약의 사이즈가 적당하고 개별 포장되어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노화로 인해 눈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, 야간 운전이 많으신 분들, 혹은 많은 시간을 컴퓨터나 스마트폰 앞에서 보내시는 분들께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. 건강기능식품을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쿠팡에서 구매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눈 건강을 챙기는데 도움이 되는 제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